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솜지기의 이서.
바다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떤 컨텐츠로 찾아왔죠?
네, 저희는 오늘 새로운 컨텐츠인 체크체크라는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체크체크 컨텐츠란 육 개월 동안 저희가 산 책과 읽은 책들을 한번 체크해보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볼 책은 제가 산 어쩌다 시에 꽂혀서라는 정현철 작가님의 청소년 문학 책이에요. 사실 이 책은 제가 제 돈으로 사진 않았고 제 생일날 친구랑 같이 서점에 가서 친구가 사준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이 책이 십 대 남자 주인공이 시에 꽂혀서 시를 읽으면서 자신의 아픔을 점점 치유해 나가는 이야기여서 그 줄거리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고르게 됐어요. 바다는 혹시 평소에 시를 자주 읽나요?
아니요, 저는 사실 부끄럽지만 시를 잘 읽진 않고 오히려 소설을 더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에 꽂혔다라는 제목이 저도 되게 신기하게 다가오긴 하네요.
그쵸. 저도 바다처럼 소설보다, 시보다는 소설을 조금 더 자주 읽는데 어떻게 십 대 학생이 시에 꽂혀서 시를 이해하고 넘어갈까라는 부분이 굉장히 궁금해서 한번 사서 읽어봤는데 오히려 읽고 조금 반성하게 됐어요. 왜냐면 이 주인공이 저보다 시를 조금 더 쉽게 다가가는 방법이, 방법으로 시를 읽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시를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시를 너무 멀리하게 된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 학생이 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어떻게 읽고 어떻게 넘어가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제 최은영 작가의 장편 소설인 밝은 밤이라는 작품인데요. 아마도 최은영 작가 이름 정도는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기도 했고, 특히 이전에 최은영 작가가 냈던 단편집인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는 작품이 되게 인상 깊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첫, 처음으로 장편 소설을 냈다고 하니까 또 안 읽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골라보게 됐는데, 특히 이 뒷부분에서 나오는 이런 문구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백 년의 시간을 감싸 안으며 이어지는 사랑과 숨의 기록이라는 이 문장이 어느 순간 이렇게 마음에 딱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 혹시 이서 언니는 희령이라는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아니요. 저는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아, 저도 사실 몰랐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희령이라는 장소를 중점적으로 해서 전개가 돼요.
근데 저도 이걸 읽다 보면서 안, 안 건데 이 희령이라는 장소는 사실 최은영 작가가 가상으로 만들어낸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도 진짜 되게 현실감 있고 마치 이 안에서 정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 그런 생동감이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정말 다들 한 번씩 꼭 읽어봤으면 좋겠고, 특히 이런 화자인 나와 엄마 그리고 할머니로 이어지는 이런 세 명의 여성 간의 어떤 연대감, 그러면서도 상실, 이런 부분들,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포착해낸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들 꼭 한 번씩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맞아요. 저도 최근에 읽고 있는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특히 주인공 나와 할머니의 이야기가 굉장히 인상 깊어서 금방 읽게 되더라고요. 마치 제가 할머니의 이야기를 그런 듣는 그런 느낌이어서 한번 저희랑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소개할 책은 아직 저희 둘 다 다 읽지 않은 책인데요. 먼저 제가 산 책부터 소개해보자면 저는 김초엽 작가님의 방금 떠나온 세계를 샀습니다. 이 책을 산 이유는 저희가 두 번째 숭담숭담으로 김초엽 작가님의 물의 모사를 다뤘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 물의 모사를 다 같이 읽었는데 읽고 나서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물의 모사를 처음 접했거든요. 김초엽 작가님을 처음 접해서 김초엽 작가님이 어떤 책들을 쓰는 작가님인지 궁금해서 이 책을 사게 됐는데 사실 이 책이랑 지구 끝의 온실이 같이 있었어요. 둘 다 유명한 책이어서 어떤 책을 살까 고민이 들었는데 여기 있는 사랑하지만 끝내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당신에게도 있지 않나요? 라는 문구가 있어서 이 책을 사게 됐어요. 왜냐면 저는 이 질문에 바로 네! 라고 <laughs> 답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어봄으로 뭔가 사랑하지만 끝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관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게 됐습니다.
어, 네, 저도 사실 김초엽 작가의 물의 모사 되게 흥미롭게 읽었는데 이 책도 나중에 한 번씩 꼭 읽어보고 싶네요. 이야기를 들으니까. 네, 그럼 저도 사실은 이번엔 읽지 않은 책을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게 또 오백 페이지가 넘는 책이에요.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이건, 이거야말로 벽돌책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저는 한강 작가의 검은 사슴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강 작가도 정말 유명한 작가기도 하고 다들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그런 작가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채식주의자라는 작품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도 그 작품도 그렇고 소년이 온다도 그렇고 되게 대작들을 많이 발굴해낸 작가인데, 그러면서 동시에 한강 작가는 조금 어렵다는 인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작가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저 역시도 그렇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강 작가의 작품을 사실 많이 읽어보진 않았어요. 유일하게 읽은 작품이 소년이 온다라는 작품인데 그 작품을 읽으면서 정말 머리를 한 대 띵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내가 그 현장 한가운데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끔찍하면서도 지독하게 현실적이면서 동시에 이, 이게 소설이라서 다행이다라는 느낌이 들어, 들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그게 완벽한 허구는 또 아닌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한강 작가는 정말 독자를 들었다 놨다 하는 힘이 강력한 그런 작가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쯤은 도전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 우연인지 아니면 필연인지 모르게 부모님께 추천을 받았거든요. 너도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라는 말을 들어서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 이 뒤에 문학평론가가 한 말 중에 이런 문구가 또 있더라고요. 한강이 응시하는 곳에는 높고 거대하고 화려하고 시끄러운 것들이 있지 않다. 이런 문구가 있는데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조명이 돌지 않는 그런 구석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루는 그런 작가의 본질, 그런 부분들을 정말 꿰뚫고 있는 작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꼭 이 상반기가 지나기 전에 읽어, 읽어야 말겠다 그렇게 다짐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음, 저희들 다 어떤 책을 읽고 그 작가님이 궁금해서 또 다른 책을 읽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지점들이 또 새로운 책을 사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작가님들이 더 궁금하신지 저희도 궁금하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여성 작가 에스에프 단편 모음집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사게 된 이유는 간단한데요. 제가 독서 모임을 하게 돼서 거기서 이 책을 다룬다고 해가지고 사서 읽게 됐어요. 처음에 그냥 독서 모임을 해야 되니까 책을 읽어야지 하고 책을 샀는데 막상 책을 사서 진짜 읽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왜냐, 이 에스에프 단편 모음집이지만 에스에프의 정도가 다 제각각이에요. 조금 얕은 작품도 있고 되게 깊게 파고든 작품도 있는데 그 깊이가 천천히 채워지는 느낌이고 또 다양한 작가님들이 있다 보니까 다루는 이야기도 워낙 다양해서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어, 읽고 나면 아, 다음 작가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이런 기대감이 생길 정도여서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다도 같이 전혜진 작가님의 단편집을 읽었는데 어땠나요?
어, 맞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단편집을 보면 아, 이 작가님이 이 작가님의 느낌이랑 이 작가님의 느낌이 또 달라서 되게 뷔페를 먹는 듯한 느낌도 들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딱 여기서 독서 모임에서 고른 책, 고른 작품 하나만 읽었는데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 나 다음번에 다시 도서관에서 빌려서라도 다시 읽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제가 빌려줄게요. 진짜 너무 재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그리고 너무 어렵지 않다 보니까 에스에프를 처음 접할 때도 나쁘지 않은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상반기 동안 읽었던 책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더 많은 책을 구입하고 만나서 하반기에 새로운 체크체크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크!
지금까지 체크 체크였습니다.